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2년 8월 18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5가지 색 중 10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신지 답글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22년 8월 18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뭔가 여러 가지 결과물도 나오고 결과를 도출할 수 있고 대세의 흐름에 따르게 되는 날이고요. 그러면서 해야 될 일은 많은데 뭔가 처리하려고 하니까 과부하가 생기고 이런저런 제한이 있고 나는 어쨌든 뭔가 하기 싫고 좀 이렇게 번아웃 됐다는 느낌 받으실 수도 있는 날인데요. 그런데 해야 되는 일들은 빨리빨리 처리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또 쌓여서 또 계속 일들이 쌓여가는 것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좀 이렇게 그냥 큰 흐름대로는 따라가시되 조금 더 적극성을 띠고 성실하게 행동하시는 게 미래의 나를 위해 좋지 않을까. 오늘의 나는 힘들지만 그래도 미래의 나를 위해서 좀 더 열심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창의적이시고 말 잘하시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병화 정화일주의 22년 운세입니다. 8월 18일 목요일. 사업적 성취나 사업 수완 좋으실 수 있고 내 욕심을 채우실 수 있는 날이기도 하고 어떤 일정 부분 내가 추구하는 거를 조금 내려놓으면, 뭔가 하나를 내려놓으면 그게 돈이고 시간이고 명예고 내 노동력이건 그런 것들을 조금 하나를 내려놓으면 좀 더 홀가분하게 더 나은 방향으로 가실 수가 있다. 그러니까 자존심을 내려놓든 명예를 내려놓든 그렇게 했을 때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내 사업 수완을 잘 금전화 시키실 수 있는 날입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 일주에 속하시고 중재자의 역할 중용잘 취하시고 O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무토 기토 일주의 22년 8월 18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힘드셔도 관계를 좋게 좋게 유지하셔야 되고 또 내가 또 뭐 하나를 버려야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나름의 어떤 타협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날이고요. 스트레스 받아도 관계적인 면에서는 조금 좋게 이어가야 된다라는 평판적인 걸 생각하면서 두루두루 잘 지내시는 게 좋아요. 그 순간에 감정적인 기분으로 행동하시면 오히려 나중에 더 큰 걸 버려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조금 마인드 컨트롤 하시면서 관계에서의 어떤 조정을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목화토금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 일주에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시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22년 8월 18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탐욕이나 허영이나 이제 스트레스를 느끼실 수 있는, 이게 어떻게 보면 욕심이 나서 좀 더 힘든 걸 수도 있거든요. 내가 추구하는 방향, 이상향이 높고 원하는 게 크기 때문에. 근데 그걸 이제 어떤 지혜로운 여성이나 지혜로운 사람의 도움으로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내 안에 지혜로운 사람이 나타나서 그런 허영이나 욕심이나 조금 이상 추구를 조금은 이렇게 중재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소리? 이런 게 들릴 수도 있는 거고, 주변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또 내가 예상치 못한 일을 겪어서 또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좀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는 날인데요. 현명해지고자 노력을 했으나 또 예상치 못한 스트레스가 생기실 수도 있고 그런 조금 엎치락뒤치락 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래도 예를 들어 현명하고 지혜롭게 하루를 보내지 않는다면 예상치 못한 일은 더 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꼭 감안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 일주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비판적이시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22년 8월 18일 목요일 운세입니다. 네. 내가 하고 싶은 건 따로 있는데 자꾸 하기 싫은 거를 일을 처리해야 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지만 그런 걸 빨리빨리 수행을 하셔야지만 이 꼬였던 것들이 다 풀리고 진정 내가 원하고 우러러보는 이상향으로 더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컨디션이 오락가락 하셔도 정작 내가 하고 싶은 건 다른 건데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하면서 하기 싫어, 하기 싫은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작 내가 원하는 것도 풀리지 않으니까요. 최대한 하기 싫은 거 먼저 다 해결하시면 좋은 방향으로 다 진정 내가 원하는 것들이 더 풀려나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큰 도움이 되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